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년 4월 2일 토요일 점심입니다. 좀 늦지막히 이렇게 사무실에 나와서 오늘 조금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어서 혼자 나왔는데, 이제 뭐 영상도 너무 많이 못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사이에 사실은 좀 근황을 하나를 사실은 이야기를 드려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켰습니다. 뭐 이렇게 사람을 만나는 날이 아니라서 이렇게 면도도 안 하고 뭐 이랬기 때문에 조금 양해하고 봐주시기 바래요. 그간 사실은 이제 1년 사이에 이제 제가 조금 영상도 좀 많이 못 올리고 이랬던 부분이 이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을 사실은 사업을 시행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4월 달에 제가 이 땅을 매입을 해서요. 지금 4월 달이니까 딱 정확히 만 1년 전에 이 땅을 사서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지어서 하는 거를 준비를 해서 지금 이제 스타트하고 마지막 이제 막바지 단계에 이렇게 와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제가 한 1년 동안을 준비를 해보면서 이제 기존에는 사실은 저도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분양을 하고 이제 어떻게 지어라라고 이렇게 PM을 하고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또 계속적으로 이 업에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시행을 직접 해본 거는 사실은 이 건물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면서 또 느껴졌던 부분들, 또 이거를 진행을 하면서 시장에서 또 건설사에서, 그 다음에 신탁사에서, 금융사에서 바라보는 지식산업센터의 방향, 그 다음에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생생하게 좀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조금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야기를 할 때 일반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이제 좀 밀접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드는데, 이제 이걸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지식산업센터에 이렇게 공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또 지식산업센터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완전히 그 건설사나 그다음에 금융사 쪽에서도 보편적인 부동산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이런 시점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일반 투자자들이 지식산업센터를 바라보고 들어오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를 바라보는 느낌도 거의 비슷하게 바라보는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1년 사이에 가장 큰 변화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굉장히 많은 투자 수요자들이 늘어났고, 그 사이에 토지값도 너무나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건축비도 그 사이에 너무나 많이 올라갔잖아요. 분양가도 너무 많이 올라갔고, 불과 1년 전에 이제 제가 이 토지를 살 때 그때 컨디션하고 지금 컨디션하고가 너무나 많이 다릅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느낌, 이런 것들도 천냥지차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맨 처음 이제 이 땅을 사서 이제 계획하고 준비를 하면서 이제 어떤 것에 포커스를 두고 이렇게 계획을 했냐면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했던 이야기하고 맥락이 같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어떤 대외적인 변수가 있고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랬을 때 내가 짓는 지식산업센터는 그러면 기업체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건물일까 아닐까, 이 부분을 사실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최종적으로 생각을 해낸 맨 마지막은 결과적으로는 기업이 가장 좋아했던 스펙, 기업이 좋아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나타났다는 것을 저는 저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기업이 좋아할 만한 모든 구도들, 설계들, 설비들, 이런 것들을 충족을 시켜줬을 때 기업체들이 좋아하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분양을 하는 것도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그 부분이 더 좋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전체적인 맥락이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진정으로 기업체들을 위한 물건을 만들었을 때 투자자들도 더 좋아하는 상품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이걸 준비를 하면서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제 영상을 이제 사실 초기부터 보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2019년도 여름에서부터 사실은 이 유튜브를 시작해서 19년 지나고 20년, 21년, 지금 22년 이렇게 해서 그 횟수로는 4년 차고, 그 다음에 만 3년이 지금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만 3년 동안을 지식산업센터 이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참 많은 이야기를 이제 초장에 드렸습니다. 제가 이 지식산업센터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제 제 포지션도 사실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제 위치도 많이 바뀌었고, 제 삶도 많이 사실은 바뀌었고, 그 다음에 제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대했던 모습도 바뀌었고, 지금도 모습도 또한 바뀌고 있습니다. 늘 이 현실감 있게 변화하고 바뀌지 않으면 사람이 늘 고정된 생각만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이 최근 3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이제 혹자들은 참 너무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셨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쉽게 제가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어떤 진단들을 잘 하지는 않았었지만, 굉장히 오랜 시간, 제가 이제 2006년부터 지식산업센터를 했으니까 올해로 17년째입니다. 17년째 지식산업센터 일을 하면서 그 사이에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시절을 발판을 삼아서 좋은 시절로 다시 넘어왔던 이런 케이스도 있었고, 그 어려운 시절을 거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잘못해서 힘들어진 모습들도 봤습니다. 실제로 지금 지식산업센터 부동산 투자를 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어려운 부분들을 사실은 겪어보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스탠스가 이렇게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조금은 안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은 그런 이유에서 사실은 나왔던 모습입니다. 늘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대적으로 지식산업센터에 들어오시기 이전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었고, 또 어려워서 이미 이렇게 건물을 짓는 시행사들이 망했고, 그 다음에 할인 분양을 했고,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워진 사람들이 생겼고, 잔금을 못 쳤고, 이런 상황이 이미 최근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 것들을 딛고 지금 현재 2022년, 2021년 이 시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지식산업센터가 오픈을 하면 한 번에 분양이 완료가 되고 끝나고, 또 이거를 분양하는 사람들도 이런 과정들을 거쳐오면서 돈이 된다는 걸 보았기 때문에 분양사원들이 서로 물건을 사고, 이런 상황까지 오기까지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흐름이 있었습니다. 물론 돈을 투자하고 돈을 벌고자 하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떤 모습이 정답이고 어떤 모습이 정확한 모습이라고는 진짜 이야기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투자에 있어서는 결국은 내가 판단을 하는 거고 내가 모든 것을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강박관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반드시 좋은 물건, 반드시 좋은, 이렇게 실수하지 않는, 실패하지 않는 이런 것들로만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굉장히 많이 강했는데, 최근에 약간 생각이 많이 유연하게 좀 바뀌었던 부분은 뭐냐면, 부동산이 단기간에 하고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가고 이 시류를 타고 흐름을 타고 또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흘러가게 되면 그러면 부동산이 어느 날 갑자기 확 폭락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 생기기가 사실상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너무 그 충격적인 이런 상황을 예전에 봤기 때문에 이제 리먼도 그렇고 IMF도 그렇고, 저는 사실은 이 두 가지를 다 겪었던 세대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렇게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뭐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이런 것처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늘 경계를 하고 보고 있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빨리빨리 대처하고 변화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세상은 흘러가고 변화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도 굉장히 많은 변화 속에서 지식산업센터, 그 다음에 부동산, 모든 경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도, 이렇게 어렵고 출렁거리는 시기에도 돈을 벌고 투자를 잘해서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사람이 있고, 또 이런 것들을 늘 관망하고 파악을 잘못해서 늘 기회를 놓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제가 이거를 작년 4월 달에 이 토지를 사서 시행을 할 때 사실은 시장에서 저보고 왜 이 타이밍에 들어가느냐, 미치지 않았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토지값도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을 때 만약에 분양이 안 되면 저는 여러분들 투자자들이 다 빠지고 투자자가 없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했을 때, 아, 기업이 이걸 살 수 있을까? 회사가 이걸 분양을 해줄까? 옛날 아파트형 공장 분양할 때처럼 열심히 또 회사들 찾아다니면서 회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물건이었으니까 그렇게 팔면 안 팔릴까? 이 베이스를 깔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어렵고 컨디션이 힘들다고 봤던 것들을 그때 당시에 선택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때 선택할 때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안정적인 투자를 하려고 봤을 때는요, 그때 당시 같았으면 지식산업센터를 샀겠죠. 우리 영업사원들, 많은 영업사원들이 지식산업센터를 사서 프리미엄을 받고 팔고 자산이 많이 불어났습니다. 그걸 했지만 저는 그 시기에 또 다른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내가 정말로 A부터 Z까지 그리는 그런 건물이 한번 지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건물을 사서 직접 땅을 사서 여기까지 와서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인데요. 이제 이걸 해보고 이제 쉽게 얘기하면 세상을 한번 가본 사람과 가보지 않은 사람의 차이잖아요. 이거를 하면서 이제 제도권에서 보는 지식산업센터, 일반 투자자들이 보는 지식산업센터, 그 다음에 분양사원이 보는 지식산업센터, 투자자가 보고 또 실질적으로 이거를 기업체가 바라보는 지식산업센터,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접해보고, 그 다음에 공격적인 투자자들, 보수적인 투자자들, 그 다음에 실제 기업체 대표들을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해보면서 이 생각이 빨리빨리 바뀌고 변화하지 않으면 이 세상을 따라갈 수 없다라는 생각을 요즘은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실 토요일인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는 이제 제 삶을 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늘 이렇게 일찍 움직였고 준비하고 있었었고 뭔가를 계속 기획하고 준비했던 것들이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늘 새롭게 뭔가를 준비를 하고 또 시장을 보고 판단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이제 겸사겸사 여러분들에게 저희 근황도 좀 이야기를 드리고 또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하기 위해서 토요일 날 이렇게 나와서 잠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또 조금 더 이제 좀 더 심도 있는 이런 이야기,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조금 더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